원정의 명상카페 이 부 함께하고 계십니다. 생활 속에서 도움이 되는 요가 그리고 또 명상에 대해서 문의해 주신 분들 만나볼게요. 칠팔이이 님이요. 명상의 시간을 주는 이 방송 참 감사합니다 하시면서 저는 하루 걸러 잘 체해서 너무 힘든데 좋은 방법이 있나요? 하셨네요. 어, 여름에는 원래 위장과 비장이 많이 상할 수 있어요 하면서 이제 한 몇 주에 걸쳐서 여름에 약해지기 쉬운 그런 장기관들을 말씀을 드렸는데요. 여름에는 특히 체했을 때 배 안쪽을 따뜻하게 하는, 좀 배를 따뜻하게 유지할 수 있는 음식이라든지 아니면 옷을 입으실 때도 복부를 조금 더 이렇게 따뜻하게 한다거나 아니면은 아주 작은 팩 있죠? 발바닥에 붙였던 겨울에 썼던 그런 핫팩을 복부 아래 배꼽 주변에 좀 붙이는 것도 도움이 될 수가 있는데요. 우선은 안쪽이 좀 따뜻해질 수 있는 생강이라든지 또는 인삼이라든지 이건 이제 체질에 맞춰서 또 먹는 분들도 계시죠. 그래서 내 몸에 맞는 몸을 좀 따뜻하게 할 수 있는 음식을 드시면서 복부를 좀 두드리는 것도 도움이 되는데요. 양손 바닥으로 복부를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정도의 속도로 치면서 한 백 번에서 이백 번 정도 하시면 주변이 좀 따뜻해지는 느낌이 나고요. 그래서 복부가 좀 따뜻해지면 오른손을 복부에 얹고 왼손을 그 위에 얹어서 시계 방향으로, 장의 흐름 방향으로 부드럽게 마사지하는 거예요. 그래서 복부가 좀 따뜻해지면 자리에서 일어나서 기마 자세로 선 상태에서 오른팔을 왼쪽으로, 왼팔을 오른쪽으로 몸을 흔들듯이 좌우로 좀 부드럽게 명치 부위에 있는 긴장이 풀리게 한 백 번 정도 흔드시고요. 그리고 나서 걷습니다. 그냥 걷지 마시고요. 무릎을 높여서 걸으면 심박동이 올라가면서 장의 순환도 원활해질 뿐 아니라 팔과 다리를 함께 움직이게 되면 그것만큼 소화를 잘 시킬 수 있는 건 없다고 할 정도로 많이 도움이 되거든요. 그래서 반대로 위장이 상하게 되면 사지에 힘이 없으면서 눕는다 이런 내용도 전해드렸었잖아요. 그걸 잘 기억하셔서 무릎을 구십 도로 유지해서 최대한 많이 걷겠다. 그리고 오래 걷겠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걷는 거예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정도의 속도로 너무 느리지도 빠르지도 않은 속도를 좀 유지하면서 팔은 위아래로 만세했다 내리면서 크게 좀 움직여준다면 체하는 걸 예방할 수 있겠습니다. 육팔칠칠 님이요.
음, 심신 피로 회복에 도움이 되는 동작 있으면 부탁드립니다 하셨는데요. 아무래도 여름이 되면은 배출의 계절이기 때문에 자꾸 나가게 되니까 어, 조금 에너지가 좀 소진된다 하는 느낌이 좀 있지요. 그래서 예전에 어르신들이 몸을 좀 보호할 수 있는 찹쌀이라든지 대추라든지 아니면은 그 삼 같은 거를 요맘때쯤에서 많이 달여 드셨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음식을 좀 조절하시면서 여름에는 땀이 아주 쭉쭉 날 정도로, 그러니까 바닥에 뚝뚝 떨어질 정도로 운동을 해야지 피로 회복이 되거든요. 그래서 더위를 이기고 싶은데 아니면 나 요즘 너무 더워서 너무 지치는 것 같아 이럴 때는 헐컥 소리가 날 정도로 땀이 뚝뚝 떨어져서 등 있는데 옷이 벽, 어, 등에 붙을 정도로 그 정도로 운동을 좀 매일 하루에 한 번 정도 하시는 게 도움이 되고요. 적어도 삼십 분 정도는 운동을 하시는 게 도움이 된다고 봅니다. 혀로 입을 이렇게 닦아주는 회진법, 음, 해서 혀끝을 움직이는 것하고요. 어금니를 두드리는 것, 그리고 등을 대고 바닥에 누워서 팔, 다리를 들고 흔드는 모관 운동, 이 세 가지는 무병장수하는 법이라고 전해지고 있거든요. 그래서 많이 피곤하다, 지치다 이럴 때는 혀를 좀 많이 움직이고 어금니를 두드리면서 모관 운동 열심히 하시고요. 그리고 운동을 할 수 없는 상황인데 너무 지쳐서 더위 때문에 꼼짝하기가 어려워 이러실 때는 이 부 시작할 때 말씀드린 그 육자결로 편안하게 누워서도 하시고 앉아서도 하시고 또는 걸으시면서도 속으로 조용하게 이렇게 여섯 개의 장부에 맞는 그 소리를 낸다면 좀 지치는 걸 예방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될 수가 있는데요. 무엇보다 여름에 크게 지치는 건 감정적인 소모가 많이 되기 때문이라고 봅니다. 그래서 감정 에너지가 필요 없이 소모되지 않도록 내가 이거 지금 화를 내야 돼? 짜증을 내야 돼? 안 그래도 되는 상황인데 왜 이러지? 라고 생각될 때 감정을 고요하게 집중해서 조절할 수 있는 그런 호흡법들을 선택하시는 게 도움이 되겠습니다. 음악 듣겠습니다. 코타로 오시오의 연주곡입니다. 황혼. 연주곡입니다. 황혼. Kindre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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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Kindred Spirit.